자, 오늘 봉동 유세에 앞서서 우리 지역에서 열심히 선거활동에 정신이 없는 우리 현역 의원님들을 먼저 소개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이 지역구 의원입니다. 권영완 도의원님 오셨습니다. 삼내 이서 그리고 상관구이 그리고 소양 우리 윤수봉 도의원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현 완주군의 유식 의장님 오셨습니다. 현역 완주군의 김재천 부의장님 오셨습니다. 이경애 전 부의장님 오셨습니다. 신부건 의원님 오셨습니다. 유희수 의원님 오셨습니다. 서남용 전 의장님 오셨습니다. 성준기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순덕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강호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완주군의 전 지역협의 회장님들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어 김규 어 김규성 의원님 아까 안 보여가지고 어 김규성, 자, 우리 김규성 의원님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 어, 안 의원님 잠시 지금 도착해 있는데 쉬고 계시고요. 우리 김명숙 우리 안호영 의원님과 함께 한 힘을 쓰는 우리 사모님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윤석열 정권 지난 삼 년간 국민을 적으로 대했습니다. 자기 편이 아니면 국민을 반국가 세력이라며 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김건희 여사 일가에만 이권에 급급하고 국민의 요구는 철저히 무시했습니다. 의견이 다르다는 이유로 국민을 적으로 돌리고 심지어 체포까지 하려 했습니다. 국민의 충성해야 하는 공복이 총칼을 앞세워 국민을 지배하려 했습니다. 말 그대로 국민을 지배하려고 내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내란을 끝내고 하나된 대한민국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민주국가로 다시 나아가야 합니다. 내란을 끝내고 무너진 경제와 민생을 되살려야 합니다. 치열해진 세계 시장에 살아남기 위해 한시 바뀐 내란을 끝내고 글로벌 기술 경쟁을 준비해야 합니다. 내란 상태의 위기를 헤쳐나갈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닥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선 통합의 리더십이 충직한 공복이 필요합니다.
다시 하나 되는 대한민국, 지금은 누가 필요합니까? 누굽니까? 이재명에게 보수든 진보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국민이 최우선입니다. 국민의 삶, 도움이 되는 일에 어느 것도 가리지 않겠습니다. 국민을 위한 정책이라면 가리지 않고 과감하게 추진할 것입니다. 산업화, 민주화, 정부화를 모두 성공시킨 국민, 촛불혁명에 이어 빛의 혁명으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구해낸 국민, 그런 국민의 연원을 모아 다시 한번 위대한 대한민국을 이재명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분열된 국력을 모으고 갈라진 국론을 통합시켜 다시 한번 세계 중심에 서게 만들겠습니다. 유월 삼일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해 여러분께서 함께 해주신다면 이재명 대표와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존경하는 완주 국민 여러분, 그리고 봉동 생강골시장 상인 여러분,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완주군의 성준기 의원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가오는 유월 삼일 이십일 대 대통령을 뽑는 날입니다. 이번 선거는 다, 이번 선거는 단순한 국가 원수를 뽑는 것을 넘어서 내란 세력을 종식시켜야 하는 아주 중요한, 중요한 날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번 대선은 인수위가 없어 빠르면 유월 삼일 저녁부터 새로운 정부가 시작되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더 능력있고 준비된 공정이 된 후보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재명 후보는 성남시장 시절 가난했던 어린 시절을 떠올리며 무상급식을 시작했고, 중학교에 지나가지 않아 교복 한번 입지 못한 이재명은 무상교복을 실천했습니까? 했습니다. 서민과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은 누구나 써주는 것이 아니라 이재명의 삶을 통해서 나오는 정책입니다. 여러분, 서민의 경제를 살리고 소상공인이 행복해, 행복해지는 나라, 정직하게 일하는 사람이 인정받는 나라, 살맛나는 나라를 만들 후보 여러분 누구입니까? 이 예, 이재명입니다. 어렵게 공부해서 중앙대 법대를 졸업했으나 판검사를 받아하고 인권 변호사가 되어 어려운 이웃을 위한 삶을 선택했습니다. 경기도 도지사가 되어서는 공약 이행률 구십육 점 일 퍼센트로 약속을 잘 지키는 실천하는 지도자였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약속을 잘 지키는 후보이며 지키지 못할 약속은 하지 않는 성실한 후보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김대중 대통령의 실용주의와 노무현 대통령의 추진력을 겸비한 실력 있고 유능한 준비된 후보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말합니다. 정치는 정치인이 하는 것도 아니고 결국은 국민이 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난 이십 대 대선 때 영 점 칠삼 퍼센트라는 근소한 차이로 너무나 많은 것을 이뤘습니다. 경제는 폭망하고 국격은 하락했으며 심지어는 십이상 비상계엄으로 국민들은 사월 사일 헌법재판소에서 파면 결과가 나올 때까지 가슴 졸이며 밤잠을 설쳐야만 했습니다. 이제는 이 나라의 주인인 우리가 나서야 합니다. 유월 삼일에 우리의, 우리가 우리의 손으로 내란을 종식하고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내란을 완전히 종식시키고 통합된 대중세상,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후보 누구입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재명입니다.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번 유월 삼일 선거일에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 이재명 후보를 민주당의 심장 전국에서 이 나라의 주인인 우리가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나라다운 나라, 정의로운 나라, 진짜 대한민국을 우리의 손으로 만들어 냅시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완주군의회 신부관 의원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치아가 조금 안 좋은 관계로 짧게 투표 독려를 좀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삼일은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이재명 후보 반드시 우리가 대통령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봉동 주민 여러분, 봉동골 상인 여러분, 얼마나 많이 힘드십니까? 지난 삼 년 윤석열 정권 때문에 우리 경제가 파탄나고 소상공인들이 죽어라 죽어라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 파면시켰습니다. 이제는 내란을 종식시킬 때가 왔습니다. 그날이 바로 유월 삼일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이재명 대표에게, 대통령 후보에게 꼭 한 표 선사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고 경제를 회복시키고 서민을 보호하고 우리 소상공인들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 지난 삼 년 동안 정말 힘들게 만든 우리 상인분들 꼭 유월 삼일 투표장으로 나가주십시오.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이재명 후보에게 꼭 한 표 투표해 주시길 간절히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케이디아이가 발표한 경제성장률 영 퍼센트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정부에서 영 퍼센트대로 떨어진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케이디아이가 발표한 영 점 팔 퍼센트, 이게 말이 되는 정권이 해야 될 일입니까? 안 그렇습니까? 이제는 바꿔야 됩니다. 정말 경제를 살리고 일할 수 있는 대통령을 뽑아야 됩니다. 그게 바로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이재명 대통령 후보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유월 삼일 꼭 투표장으로 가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이재명 대통령 후보에게 꼭 투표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완주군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지역구 김재천 의원입니다. 지난 삼 년은 윤석열 정권 폭정과 내란으로 대한민국은 총체적 위기 상황입니다. 경제 폭망, 민생 파탄, 외교 참사, 의료 대란의 시간이었습니다. 물가가 폭등하고 폐업이 폭증하고 세수가 벙크가 났고 국민의 삶은 벼랑 끝에 내몰렸습니다.
윤석열 정권 삼 년 경제를 망치고 평범한 국민의 삶을 망쳤습니다. 삼 년 만에 대한민국이 세계 십 대 경제강국의 위상을 잃어버렸습니다. 노인빈곤율, 청년 고용률, 자살률, 폐업 자영업자 수는 삼 년 내내 치솟고 있습니다. 경제성장률, 수출 실적, 중장년층 일자리 질은 삼 년 내내 바닥으로 내려앉고 있습니다. 청년층 고용률은 사십오 점 삼 퍼센트로 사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유월 삼일 대선은 극우 내란정당 국민의힘과 극우 내란 후보 김문수의 심판의 날입니다. 윤석열의 정권이 한 일은 세계사 유례없는 야당 대표 이재명 죽이기에 앞장섰습니다. 검찰 소환 칠 회와 압수수색 삼백칠십육 회, 검찰 기소 세 건, 재판 회부가 다섯 건이었습니다. 급기야 불법 계엄으로 내란을 일으켰습니다. 윤석열이 모두를 죽이면서까지 지키고, 지키고자 했던 것은 국민이 아닌 김건희 단 한 명이었습니다. 이번 대선은 내란 속의 윤석열 파면이 불러온 보궐선거입니다. 불법 계엄과 내란, 파면이, 파면에 책임 있는 국민의힘은 대통령 후보를 낼 자격이 없습니다. 이런 김문수에게 대한민국을 맡길 수 있습니까? 비전도 능력도 미래도 없는 내란이 만든 졸수후보 준비 안 된 김문수에겐 절대 안 됩니다. 침몰하는 위기에 대한민국을 살릴 유능한 선장 이재명뿐밖에 없습니다. 민주당 대표로 민주당을 당원주권정당, 민생정책정당, 제일야당으로 키워왔습니다. 국민과 함께 불법계엄을 앞장서 해제하고 내란수의 윤석열 파면을 이끌었습니다. 존경하는 완주군민 여러분, 경제를 살릴 골든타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이시디 한국 경제성장률은 잘해봐야 일 퍼센트라고 말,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경제 폭망 윤석열, 민생 파탄 국민의힘은 나라를 이끌 자격이 없습니다. 이번 대선은 위기 극복, 국난 극복, 국난을 극복할 대통령을 뽑는 날입니다. 국민의 저력을 모아 위기를 기회로 몰아야 합니다. 대통령을 잘 뽑아야 합니다. 이제 민주당과 함께, 이재명과 함께 내란을 극복해야 합니다. 유월 삼일 경제 폭망 세력, 극우 내란 세력 심판하고 지한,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 갑시다.
존경하는 완주군민 여러분, 이번 선거는 대통령 당선 즉시 인수위 없는 준비된 이재명이 바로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검증된 실력, 준비된 이재명만이 당선 직후 곧바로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침문하는 대한민국 유능한 선장 오직 이재명뿐입니다. 준비하된 급조된 후보, 준비된 이재명 후보 누가 더 낫겠습니까? 유월 삼일 이재명 후보에게 여러분의 압도적인 지지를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완주군민 여러분, 그리고 봉동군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지역 도의원 권유환입니다. 내란범 윤석열의 친위 쿠데타와 탄핵으로 인하여 조기 대선이 치러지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은 윤석열, 김문수 내란 세력에게 정권을 더 연장시켜주느냐 아니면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느냐를 결정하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윤석열, 한덕수, 그리고 최상목, 조희대 이르기까지 내란 세력을 완전히 척결하고 진짜 대한민국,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후보 누구입니까? 무너진 민주주의와 경제를 살려낼 후보, 무너진 민주주의와 경제를 회복하여 진짜 대한민국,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후보 누구입니까? 이재명 후보와 함께 진짜 대한민국, 새로운 대한민국 만들 준비 되셨습니까? 오월 이십구일과 삼십일 사전투표를 통하여 그리고 유월 삼일 본투표를 통하여 이재명 후보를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전북도민 여러분, 그리고 봉동 읍민 여러분, 오늘 이재명 대통령 후보 유세 차량에 네 한번 끌어올리고 끌어내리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끌어올리고 국민의 집 내란 세력은 완전히 끌어내리고! 여러분, 이런 세상을 원하십니까? 원하십니까? 반드시 이번 대선을 통해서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민주 전통을 잇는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될 수 있도록 완주군민 여러분, 압도적인 지지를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국영석입니다. 존경하는 완주 군민 여러분, 그리고 봉동군민 여러분, 이번 유월 삼일에 내란 옹호 세력 김문수는 끌어내리고 민생경제 회복과 민주주의의 가치를 실현할 이재명 후보는 대통령으로 끌어올리고 여러분과 함께 압도적으로 지지해 줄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언론 특보단장 직무를 수행하는 이돈승입니다. 아시죠? 이 봉동 구도심입니다. 참 참담합니다. 제가 정치 시작한 지 삼십 년 되어갑니다마는 그 모양 그대로. 그러나 이곳에 볕둥단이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바로 우리 완주군이 가지고 있는 수소 경제도시에 이제 국가 산단 조성이 이재명 정부에 달려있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이 뭐겠습니까? 여러분, 투표해야 됩니다. 근본 육삼 대통령 선거에서 완주군 투표율 구십 퍼센트 갑시다 여러분! 득표율 구십오 퍼센트 또 갑시다 여러분! 이재명의 소년봉 시절 생각하면서 그 눈물을 누가 닦아줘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윤석열 검찰 독재로부터 탄압받던 그 시간을 생각한다면 그 이재명 대선 후보의 눈물 누가 닦아줘야 합니까? 바로 이재명의 눈물을 닦아주는 것이 완주 국민의 정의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투표, 투표하시라고 호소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완주군민 여러분, 그리고 봉동시장 상인 여러분, 그리고 우리 민주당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 당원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완주군의 서남용 의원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기왕이면 박수 칠 거면 좀 크게 치면서 함성도 좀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유월 삼일이 투표일입니다. 오늘 며칠 남았죠? 십삼 일 남았습니다. 자, 우리가 완주군이 전국 최고의 투표율, 또 최고의 득표율을 가려면 저는 구십 퍼센트 이상 돼야 된다고 봅니다. 지난번 대선 때 완주군의 평균 투표율이 팔십일 점 삼 퍼센트, 득표율이 팔십삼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아직 지난 대선과 비교해서 십 퍼센트는 올려야 됩니다. 말로만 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부터 십 일 이상 남았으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하루에 두 명씩만 전화해. 더 이상 안 해도 돼. 두 명 전화하면서 그 사람한테 여러분도 두 명씩만 전화해달라고 부탁해. 연쇄적으로 십 일 지나면 나 혼자로부터 출발한 선거운동원이 몇 명 되는지 아십니까? 이천사십육 명이 돼. 나 혼자 출발한 게. 여기 계신 분이 지금 얼추 백 명 된다고 해봐. 백 명이 선거운동 그렇게 하면 십 일 동안 이십만 사천육백 명이 선거운동이 돼요. 끝난 거 아닙니까? 그래야만이 완주군이 전국 최고의 투표율 그리고 최고의 득표율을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그렇게 꼭 해주실 겁니까? 제가 그 말 믿고 내려가도 될까요? 아니면 두어 시간 더 할까요? 그만 믿고 내려갈까요? 예, 예, 예. 제가 구호 한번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제가 자, 완주군 전국 최고의 투표율, 투표율 하고 완주군 그러면 가지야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죠? 예. 완주군이 전국 최고의 투표율, 최고의 득표율, 완주군 가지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